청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가 육체의 건강에 대해서 참 많은 신경을 쓰죠. 면역력도 키워야 되고 또 하루에 필요한 영양분도 공급해야 되고 그것을 충족시켜주는 여러 가지 제품들도 시중에 많이 나왔습니다. 뭐 비타민부터 시작해서 유산균, 콜라겐, 뭐 여러 가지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하다못해 하루 비타민, 하루 야채, 하루 견과류 이런 것도 있습니다. 하루하루 필요한 영양 섭취를 해야 된다라는 뜻이 담긴 그러한 제품들이죠. 그런데 우리의 육체가 날마다 그날그날의 영양분이 필요하듯이 우리 영혼도 날마다 그날그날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 은혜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한 번 받았다고 해서 그것이 영원히 계속 유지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비타민은 우리 몸에서 스스로 생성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섭취해야 된다고 하죠. 그리고 또 그렇게 비타민을 섭취를 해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우리 몸에서 배출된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비타민은 꾸준히 날마다 먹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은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됩니다. 우리가 스스로 은혜를 만들어낼 수가 없죠. 외부로부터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우리가 받은 그 은혜는 영구적으로 우리 안에 머물러 있지 않아요. 누구나 경험해 보셨겠지만 우리가 어떤 강렬한 인상을 받고 강렬한 은혜를 경험할 때가 있죠. 하지만 그게 오래도록 지속되지는 않잖아요. 이상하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은혜가 점점 희미해지죠. 그래서 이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차라리 이렇게 생각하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은혜는 소모품이다. 그리고 그 소모되는 기간이 길지 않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채워야 된다. 날마다 날마다 은혜를 채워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우리의 신앙생활에 더 유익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은혜를 섭취해야 되는데, 날마다 은혜를 공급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공급받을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이 뭘까요? 사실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확실한 방법은 기도와 말씀 묵상 두 가지예요. 말씀 묵상을 통해서 영감을 얻고 내가 은혜를 캐낼 수가 있죠. 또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 품에 기댈 수가 있어요. 이 두 가지는 너무나도 소중하고 너무나도 당연하고 너무나도 정석적인 그리고 전통적인 은혜 공급 방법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어떨 때에는 기도하세요, 말씀 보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 말이 좀 버겁게 들릴 수도 있잖아요. 뭔가 살짝 김 빠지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렇게 해보시기를 추천드려보고 싶어요. 하루 은혜를 챙기는 최소한의 방법, 뭐냐면 내게 영감을 주었던 문장이나 글귀들, 그것들을 내 근처에 가까이 두고 계속 읽고 되새김질하는 거예요. 계속 보는 거예요. 저는 한때 그리스도를 본받아라고 하는 그 기독교 고전에서 많은 힘을 얻었어요. 거기에서 제가 받았던 그러한 영감이 있었던 글귀들, 마음에 확 와닿게 만들어주었던 그러한 문장들을 발췌를 해서 포스트잇에 적어서 제 PC 앞에다 붙여놓고 했어요. 마음의 진정한 평화는 격정에 굴복함으로써가 아니고 격정에 저항함으로써 찾아야 된다. 이 글귀들을 한때 정말 많이 묵상했었습니다. 그래, 내 성질대로 하는 것도 후련한 일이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의 방식대로 사라지는 내 모습을 볼 때가 더 후련해. 이런 식으로 스스로 많이 생각했어요. 그리고 또 제가 스스로 만들어낸 그러한 글귀도 있었어요. 제가 한동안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고 아무런 발전도 없고 밑빠진 독에 물붓기 하는 것만 같은 그런 심정이 들었을 때 제가 스스로 정리했던 그런 글귀인데요. 선하신 하나님이 나에게 선한 결말을 주실 것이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 살아내자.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또 한 번은 왼손을 주먹을 꼭 쥐면서 예수님의 오른손을 내가 꽉 잡는다라는 심정으로 주먹을 꼭 쥔 적도 있었어요. 생각날 때마다 왼손을 꼭 주먹을 쥐는 거예요. 예수님 지금 제 곁에 계시죠? 이런 식으로요. 사실 이런 이야기들이 타인에게는 좀 유치한 얘기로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것을 통해서 영감과 힘을 얻는 그 당사자에게는 정말 귀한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나만의 하루 은혜를 지키는 방법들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내게 영감을 주는 글귀들, 무언가 내 마음을 확 와닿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글귀들, 또는 내가 스스로 내 말로 정리한 글귀들, 이런 것들을 한 두세 개 만들어 놓는 거예요. 물론 성경적인 근거 위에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놓은 글귀들을 내가 반복적으로 계속 되새기는 겁니다. 물론 하실 수만 있으시다면 날마다 성경 보고 큐티하고 말씀 묵상하고 또 시간을 따로 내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는 것, 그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힘들다면 최소한의 하루 은혜를 위한 나만의 습관, 나만의 루틴들을 만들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끝으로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여러분, 은혜는 소모품입니다. 곧 사라지고 없어집니다. 나를 위한 최소한의 하루은혜, 날마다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청년을 위한 5분 메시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